안녕하세요. 그 아프지 않은 최소침습 근관치료 마지막 날, 셋째 날 강의를 맡은 자연치과 장성욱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두 번의 강의를 통해서 첫째 날 어떻게 하고 둘째 날 어떻게 하고 했죠. 그 셋째 날도 사실은 둘째 날과 거의 동일한 술식이고 거의 둘째 날을 반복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clinical이 아니라 endoseal을 넣어서 충전한다라는 것만 차이가 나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뭐 엑스레이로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은 둘째 날 수로나 셋째 날 수로, 네 번째, 세 번째 사진, 네 번째 사진 별 차이 안 나죠. <laughs> 똑같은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과정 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지 주로 재료 입장에서 조금만 더 첨부를 해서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하는 일 똑같습니다. clinical 제거하고 내부 깨끗하게 하고 뭐 필요하면 근관을 조금 더 확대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거는 개인 취향이에요. 근관을 더 확대를 한다고 해서 근관이 더 깨끗해지는 게 아니죠. 이미 셋째 날이 됐으면 근관은 충분히 깨끗해져 있습니다. 단지 뭐 내가 포스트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내가 엑스레이 상에서 좀 더 그 상부가 확대된 걸 원한다거나 이제 그럴 때 선생님들 취향에 맞춰서 음, 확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그 작업장까지, working length까지 우리가 엠티에이 sealer를 이용해서 근관 충전을 하죠. 확대량이 중요하지 않다. 제가 첫, 첫째 날, 둘째 날 계속 반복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초음파만으로 얼마든지 근관 내 debridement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렸고요. 사십 번이나 이십 번이나 차이 없다 말씀드렸죠. 네. 자, 그래서 셋째 날 동영상 먼저 간단하게 보고 이제 그 왜 endoseal을 썼는지 뭐 그거 얘기 조금만 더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 clinical과 같이 넣은 지피콘을 쏙 뽑아 올리고 제거를 하죠. 예. 음, 깨끗하게 제거됐죠? 음, scaler로 한 번 더 대략적으로 깨끗하게 좀 해주시고, 자, 작업장 한 번 더. 작업장을 이렇게 여러 번 확 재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사실 이게 확대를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작업장이 바뀔 일은 없습니다. 근데 나라님들이 하라고 하니까 하죠. 예. 나라님들이 하라는 건 꼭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씻어내는 거. 이제부터 이제 핵심이죠. 초음파. 예. 초음파로 그 안에 근관벽에 발라진 clinical을 얼마나 깨끗하게 제거하냐가 사실은 우리가 근관 내를 얼마나 disinfection을 철저하게 하느냐이죠. 선생님들이 이거는 아끼시면 안 돼요. 그냥 근관당 진짜 뭐 한 여덟 번, 열 번 한다라는 생각으로, 그래봐야 이 분이거든요. 예. 물론 이제 그 엔에이오씨엘 교체하는 시간까지 합치면 한 삼 분 정도 되겠죠. 음. 이 정도는 해줘야죠. 예. 이게 포스트하고 크라운 할 건데, 예. 그 정도 성의는 보여줘야죠. 병소도 엄청 크고. 예. 항상 파일이 들어갔다 나오면 엔에이오씨엘 교체를 해주셔야 돼요. 예. 엔에이오씨엘 교체는 삼십 게이지 일반 니들 쓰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사침, 주사침 쓰시면 충분해요. 사이드 벤트나 저거나 측방으로 빠져나가는 거 똑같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초음파 또 쓰죠. 예. 두 번째 초음파 쓰는 겁니다. 환자분한테 초음파 근관 치료를 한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더 좋죠. 예. 환자가 모르고 있는 것보다 이렇게 누워있으면 답답한데 뭔가 잉 하면서 이렇게 있으면 음, 누군가 옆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아, 이게 참 느낌이 좋거든요. 가급적이면 직원들이 옆에서 초음파 근관 치료해요, 느낌 좀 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시큰거리시면 손 들어주세요. 예, 마취 안 하고 하니까 약간 시큰하면은 환자분한테 손 들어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좋죠. 더. 그러니까 그 안 아프게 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뭐 친절한 것과 동일한데 환자가 무슨 치료를 하는지를 늘 알게 해주는 거예요. 약간이라도 시큰할 수 있을 때 미리 우리가 옆에서 얘기를 해주면 누워있는 사람은 마음이 편안하죠. 약간 긴장하면서 아, 지금쯤 시큰할 수 있, 이거 시큰할 수 있고 이건 자연스러운 거구나 라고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말을 안 해주면 갑자기 뭐 이렇게 막 이 하면서 약간 시큰하면 무섭잖아요. <laughs> 선생님들이 이 clinical을 잘 쓰시고 endosonic을 잘 쓰시면 사실은 마취할 일이 없어요. 거의 endo 할 때 첫째 날만 뭐 마취 조금 하고 둘째 날, 셋째 날은 거의 환자가 진짜 공포증이 없는 환자면은 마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제 그 지피콘이 작업장까지 잘 들어간지 한 번 더 확인하죠. 그 이게 둘째 날 넣었던 똑같은 지피콘이죠. 그 파인 지피콘이에요. 선생님들이 그 방사선 사진에서 확인했겠지만 지금 근관이 만곡이 다 살아있죠. 무슨 얘기냐면 엔도로드가 근관 형성을 하는 과정에서 그 근관을 훼손시키질 않았어요. 원래 근관을 그대로 centering effect가 좋아서 잘 따라갔기 때문에 지금 근관이 만곡이 심해요. 그럼 이럴 때는 사실은 제가 한 걸 다 찍었어요. 제가 한 걸 다 찍어서 다 보여드리는 건데 생각보다 지피콘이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만곡이 심하니까. 지금 이게 S 만곡이잖아요. 두 번 만곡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자, 이제 EndoSeal을 근관 중앙에서 주입을 하고요.
살짝 빼면서 중간에서 살짝 빼면서 이제 위로 올라올 때까지 주입을 하고 지피콘 꽂으면 끝나죠. 아, 근데 지금 만곡이 S자이기 때문에 만곡을 그 방향을 잘 형-, 찾아서 꽂으면 한 방에 싹 들어가는데 이게, <laughs> 이게 바, 이 그 방향이 살짝만 바뀌면 안 들어가요. 잘 보세요. 끝에가 꺾여져 있죠, 지피콘이. 그래서 그 뭐 이게 장점일 수도 있고 단점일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근관의 오리지널 contour를 그대로 재현했다라는 면에서 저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싱글 콘조차도 지피콘이 쉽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만약에 뭐 사실 지피콘이 그 근관 충전에서는 condensing 역할을 하거나 그런 그 뭐 밀폐에는 별로 영향을 안 주니까 그냥 condenser거든요. Condenser. 그래서 그 파인이 잘 안 들어가면 고민하지 마시고 더 낮은 걸로, 한 단계 낮은 걸로. 음. 얘는 이제 그 엠에프, 그러니까 이제 이십오 번 비슷한 그런 지피콘인데 똑같이 그 non-standard cone이에요. 그 액세서리 지피콘 있는 걸 그냥 또 하고 끝나면 돼요. 예. 어차피 우리가 얘한테 바라는 거는 근관장까지, 작업장까지 endoseal을 밀어넣는 역할만 원하기 때문에 굳이 여기서 뭐 더 그, 아, 아까 파인이 들어갔는데 꼭 파인을 넣어야지 이렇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다고. 그냥 한, 잘 안 들어가. 아, 그럼 뭐 만곡이 심하네 이러면서 하나 더 낮은 거 넣어가지고 뿌리 끝까지 집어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근관 충전된 사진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음번에 내원을 시켜서 포스트를 형성할 수도 있고, 뭐 당일날 포스트를 형성할 수도 있고, 그리고 crown prep해서 환자를 끼워주면 되죠. 자, 그러면 이게 소독이 확실하게 됐냐 안 됐냐 어떻게 알아요? 일단 증상, 그죠? 그 환자가 아파, 저기 뭐냐, 그 술후 불편감이 어땠는지 체크하고, 그 다음에 sinus tract이 있었으면 sinus tract이 셋째 날은 없어져야 돼요. 왜? 둘째 날 biofilm의 dead cell을 제거를 했잖아요. 그러면 셋째 날 올 때는 다 거의 다 그 fistula가 다 막혀서 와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놓고 그 다음 단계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제가 술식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술식은 다 말씀을 드렸고, 그 뭐 지금 요즘은 대부분의 많은 치과에서 ENDOSEAL 엠티에이를 써주시고, 또 ENDOSEAL 엠티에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 엠티에이를 이용해서 근관 충전을 하시기 때문에 뭐 제가 그 사실은 사족이 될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선생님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근관 충전을 한다는 게 뭘 원하는 거냐, 그렇죠? 우리가 근관 충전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거는 이 차 감염을 막기 위한 거죠. 근관 내에 데드 스페이스가 있으면, 그 충전이 안 돼 있고 근관 내가 비어 있으면 다시 거기선 세균이 번식을 하고 그게 결국은 또 이 차 감염을 일으키니까 그걸 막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관 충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밀폐성이에요. 영어로 sealing. Sealing이 정말 중요하고, 이 실링을 잘 얻기 위해서는 엠티에이에서는 부가적으로 그 biomineralization이라는 그 석회화 과정을 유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석회화가 되고 실링이 되는 거. 이 두 가지가 combine 될 때 우리가 좀 진정한 의미의 근관 충전을 했, 했다고 할 수 있는 거고, 음. 세 번째는 안전성이죠. 안전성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옛날에 에이에이치 이십육처럼 근관 충전을 했을 때 그 sealer 자체가 그 근단부 조직을 자극해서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사실 이거 난감하거든요. 그건 아프지 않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세이프티는 다른 거 없고 안 아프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사용하는 근관 충전재가 어떤 경우에도 통증을 일으키지 않아야 돼요. 넘어갔을 때. 네. 그래서 그게 저는 이제 근관 충전의, 근관 충전재의 필수 요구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그 수직값 대신에 제가 그 one cone 테크닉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사실은 우리가 수직값 할 때는 타입 포라든가 그 하여튼 타입 투부터 해갖고 이렇게 근관이 복잡한데 이 내부를 갖다가 균일하게 그 지피콘을 연화시켜서 채우는 게 거의 굉장히 힘들었어요. 예, 저 그 배울 때는. 사실 근데 이게 엠티에이로 넘어와서는 엠티에이가 실링을 해주는 거고, 이 엠티에이는 일정한 압력, one cone으로 지피콘을 꽂기만 하면 거의 다 차요. 그 선생님들이 사실은 그 이게 뭐 타입 투냐 타입 포냐 이런 거 고민하실 필요 없이 근관 충전을 그냥 내가 형성한 데다 지피콘 꽂는 걸로 해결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근관이라는 게 라운드하지가 않잖아요. 라운드하지가 않고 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단면인데 굉장히 이렇게 그 ovoid한 정도가 심한 것도 있고 C-shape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복잡한 근관계를 그 뭐 위아래로도 이렇게 복잡하지만 이렇게 단면으로도 복잡한 이런 근관계를 갖다가 그 페이스트로 채우는 거는 쉽잖아요. <laughs> 쉬우니까 쉽, 쉽고 좀 더 예측 가능하게 할 수 있으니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 선생님들이 사실은 수직값에 대한 미련은 이제는 좀 버리시는 게 어떨까. 이제는 수직값이 장점이 있나 싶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근관이 복잡하기 때문에, 근관이 복잡하기 때문에 근관 충전재의, 근관 충전재 필수 요구 조건이 있어요. 그 모든 제품이 다 그런 건 아니고 메이저 큰 회사들, 큰 회사들이 그 근관 충전재를 만들 때 항상 유념하는 게 뭐냐면 팽창이에요. 팽창. 이 퍼센트 정도 팽창하게 만들어요. 지오이 sealer도 그렇고 에이에이치 플러스 레진 계열 sealer도 그렇고 그다음에 이 EndoSeal도 그렇고 모든 게 이 퍼센트 팽창을 하는 거를 우리가 목표로 해요. 왜냐하면 이게 약간 부풀어 올라야지. 부풀어 오르는 게 우리가 기계적으로, 우리가 물리적으로 채우지 못한 공간까지 채우겠다라는 욕심이거든요. 그래서 부풀어 오르게 하는데 이거 가지고 사람들이 막 야, 이게 부푸니까 뭐 금이 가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을 하시는데, EndoSeal이 부푸는 거는요, 이건 이제 EndoSeal은 엠티에이잖아요. 엠티에이는 부풀어 오르지 않아요.
예, 정상적인 상황에서 엠티에이는 부풀어 오르지 않아요. 그럼 언제? 그 endoseal은 뭔데 부풀어 오르냐? endoseal에는 phyllosilicate라는 미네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미네랄의 특징이 뭐냐면 그 물을 만나면 팽창해요. 원래 endoseal에는 물이 안 들어있거든요. 물이 안 들어있어서 웅크리고 있다가 얘가 근관 내에 딱 주입을 하면 근관 벽에 있는 물과 만나면서 부풀어 오르는 거예요. 이 미네랄이 부풀어 오르면서 그 이 엠티에이가 굳은 상태가 아니라 딱 주입하자마자 부풀어 오르기 시작해서 밀폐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부푼 상태에서 굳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ENDOSEAL 엠티에이가 이 퍼센트 팽창한다고 해서 어 뭐 다른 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조금 <laughs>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안타까운 생각을 하고 있고, 선생님들이 오래 사용하시지 않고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렇게 overfilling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paste filling을 잘 안 해봤기 때문에 혹시 endoseal이 덜 들어갈까 싶어가지고 좀 깊숙이 짜놓기도 하고 플라스틱 팁을 쓰기도 하고 펌핑을 여러 번 하기도 하죠. 이런 과정에서 특히 뭐 over instrumentation 했다든가 아니면 apical resorption이 있다든가 이런 경우에 sealer가 확 넘어가는 경우가 있죠. 아, 무섭죠. <laughs> 특히 하악 오 번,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악 칠 번, 어, <laughs> 이런 경우에는 그 밑에 mental foramen이나 inferior alveolar canal이 있으니까 우리가 굉장히 두려움에 떨기도 하는데, 자, 어떤 경우에 그 numbness나 nerve damage가 올까라는 거 선생님들 한 번쯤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다 제 케이스인데 제가 overfilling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뭐 첫날 조금 말씀드렸지만 저는 작업장을 좀 공격적으로 잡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사실 오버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 정도 오버는 루틴하게 할 정도로, 그러니까 제 근관치료의 특징이 좀 이렇게 약간 overfilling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마음이 편해야 돼요. 마음이 편하려면 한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 엠티에이라는 거는 규산칼슘으로 이루어졌고 뼈에다가 집어넣으면 뼈로 바뀌어요. 치환이 된다고, 녹으면서 흡수가 돼요. 대환, 이 치환이 되는데, 그게 만약에 이게 그 치환되기 전 단계가 수화되면서 굳는 과정에서 수산화칼슘이 생성되는데, 이 수산화칼슘이 지속적으로 생성돼서 나오면 무서운 거예요. 그렇죠? 얘가 넘어갔을 때 순식간에 물로 싹 교환이 되고 굳어버린다고 생각하면 더 이상 수산화칼슘을 이렇게 뿜어내지 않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ENDOSEAL 엠티에이처럼 좀 작업 시간이 짧은 게 저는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넘어갔을 때 에이에이치 이십육처럼 자극을 가해서 아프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 그런 건 세포 독성으로 이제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데, 이제 그런 세포 독성에 대한 논문은 워낙 유명하신 거예요. 까밀레리 교수님도 이제 보여주셨고, 그 오비 피터스라는 그 교수님도 보여주셨고, 사실은 ENDOSEAL 엠티에이가 독성이 거의 없어서 가장 지금까지 나온 sealer들 중에서는 좀 많이 많이 검증이 됐습니다. 선생님들이 <laughs> 생각하시는 것처럼 ENDOSEAL이 넘어가서 아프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예. 자, 그러면 도대체 어, 뭐가 문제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numbness라든가 아니면 그 granuloma라든가 이런 그 수산화칼슘이 지속적으로 생성되면서 지속적으로 자극을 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근단공을 넘어갔을 때 빨리 빨리 굳어버리고 더 이상 수산화칼슘을 생성을 안 해야 되겠죠. 예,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게 중요해서 저희가 ENDOSEAL을 이런 것들을 만들 때는 그 글리콜, 폴리에틸렌 글리콜, 프로필렌 글리콜 이런 거 안 써요. 그 선생님들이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쓸 수 있지 않나. 사실은 이제 그런 글리콜류가 사용됐을 때는 이미 우리가 학계에서는 잘 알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그 수산화칼슘이 계속 지속적으로 자극을 가하면 뭐 granuloma도 생기고 cyst도 생기고 뭐 심지어는 뭐 이렇게 그, 어, 그 지속적으로 뭐 그 염, 그 흡수가 안 돼가지고 나중에 뭐 임플란트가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얘기까지 하실 정도로 이제 이런 그 우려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럼 선생님들이 뭐 어차피 동일한 조건이라면 이런 그 우려가 없는 제품을 쓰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뭐 ENDOSEAL의 장점인데 그 ENDOSEAL의 특징 몇 가지만 또 조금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그 sealer가 가져야 될 요구 조건들은 다 충족을 시키고 있어요. 이 퍼센트 팽창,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항균성, 항균성도 사실 좀 독보적이에요. 다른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독보적인 항균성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뭐 그 변색 저항성도 그 레진 계열 sealer에 비해서 전혀 문제가 차이가 없다라는 그런 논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파절 저항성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엠티에이로 근관 충전을 하면 안 되는 건 아시죠? <laughs> 엠티에이로 근관 충전을 하면 파절 저항성이 굉장히 취약해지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ENDOSEAL 엠티에이 같은 경우는 엠티에이이긴 하지만 pozzolan base 엠티에이라서 그 나중에 치아 치근을 약화시키는 문제를 저희가 다 해결을 했고, 이제 그걸로 관련 특허를 전 세계 다 받아놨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그 뭐 그 fracture라든가 아니면은 그 팽창으로 인한 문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잘 <laughs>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은 할 필요 없다. 넘어갔을 때 안 아프고 뭐 얘는 안전하다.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는 거의 모든 종류의 논문에서 검증이 됐어요. 음. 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다른 sealer에서는 보기 힘든 이런 그 상하세관 내부까지, 상하세관 내부까지 hydroxyapatite를 형성을 해서 그 밀폐성을 더 개선시킨다라는 게 이제 그 서울대학교 이우철 교수님이랑 유현지 교수님들이 이제 그 연구를 해서 발표를 해주셨죠. 선생님들이 궁금한 것들은 사실은 다 논문이 다 나와 있어요. 에스씨아이 paper가 다 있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재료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있고, 그 우리가 사실은 이제 그 이 ENDOSEAL 엠티에이를 쓸 때 간혹 가다가 이런 경우가 있죠. 야, 이거, 이것도 엠티에이면, <laughs> 이것도 엠티에이면 재생근관 치료나 아니면 apexogenesis나 이런 거 쓸 수 있냐? 라고 문의를 하시죠. 음. 아니면 perforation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저는 안 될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여태까지 임상을 할 때 뭐 그 하단에 있는 재생근관 치료라든가 아니면 상단에 있는 apexogenesis 같은 경우에서 sealer긴 하지만 엠티에이의 장점은 거의 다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뭐 이런 경우는 좀 드문 경우긴 한데, 초창기에 이제 그 워낙 병소가 치근단 병소가 되게 심했던 케이스인데, 이제 이거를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그 근관 형성을 못하고 석회화돼서 막혀 있는 경우라고 하더라도 이 관련 논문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밀폐만 잘 된다면, 그죠? 밀폐만 확실하게 된다면 상부, 그러니까 그 크라운이 중요하다라는 논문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그 크라운을 잘하는 게 root canal treatment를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논문 선생님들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밀폐가 중요한데, 밀폐는 사실은 엠티에이가 가장 좋고, 이 엠티에이가 확실하게 그 밀폐를 해준다면 우리가 근관을 다 못 찾았다고 하더라도, 근관을 제대로 소독을 그, 그, 그 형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석회화 되어 있는 걸 형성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사실 치유되는 데는 별로 문제가 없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좀 더 이렇게 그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에 레진 계열 sealer나 지오이 계열 sealer나 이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근관 충전을 하고 나면 그 코어를 올릴 때, 코어를 올릴 때 그 근관 내부까지 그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지피콘을 다 파내고 거기까지 꼼꼼하게 etching bonding을 다 하고 거기까지 레진 코어를 하는 거를 선호를 많이 하죠. 아, 왜? 왜 그럴까요? 그거는 이제 그 leakage 때문이잖아요. 그 micro leakage를 잡으려고. 그러니까 최대한 실링을 얻으려고 하는 건데, 엠티에이는 조금 개념이 달라요. 엠티에이는 그 자체가 레진과는 비교도 안 되게 밀폐성이 좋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biomineralization 되고, 그래서 밀폐도 워낙 잘 되고, 또 한 가지 선생님들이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최근에는, 최근에는 엠티에이를 가지고 그 pulpotomy, vital pulpotomy를 많이 해요. 그리고 그런 것들에 대한 논문이 최근 삼 년 동안 엄청나게 나오고 있고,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선생님들한테 내가 지금 보여주는 것처럼 이렇게 tomy를 해라 그런 얘기가 아니라, 그 어떤 경우가 있냐면 우리가 근관을 다 못 찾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 vital endo를 할 때, vital endo를 할 때 선생님들이 그 근관을 막 여섯 개, 일곱 개씩 찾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우리가 많이 찾으면 네 개, 다섯 개, 아, 뭐 정말 기분 좋을 땐 여섯 개까지 찾긴 하지만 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사실은 그 놓치는 근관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내가 놓치는 근관이 있을 건데 그 놓치는 근관을 그 근관 치료를 다 하고 나서 그 예전에 하던 것처럼 그 지피콘을 좀 파내고 etching하고 bonding하고 레진 코어를 하는 게 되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 놓친 근관은 토미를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제일 좋은 건 endo를 하는 거죠. endo를 해갖고 그 뚫어가지고 근관 하나하나 다 확대해 주는 게 제일 좋은데, 그거를 못, 부득이해서 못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 선생님들이 이 sealer를 갖다가 EndoSeal 같은 엠티에이 sealer를 그 치수강 바닥에 그 missing canal이 있을 수 있는 부위, 하악 육 번이면 엠비랑 어, 엠엘 사이 그, 그 부분, 그다음에 뭐 디비랑 디엘 사이, 아니면 특히 이제 그 디비 쪽, 예, 그쪽인데, 그런 경우에 그 EndoSeal 넘친 것들 있잖아요. 넘친 것들을 제거를 하지 말고 완전히 굳혀요. 며칠 지나면 단단해, 이게, 이게 굳잖아요. 그럼 굳은 상태에서 그 위에다 코어를 그냥 하라고. 그래서 이 엠티에이 sealer가 그 우리가 못 찾은 근관을 그 토미를 해주는, 그러니까 토미란다라는 게 여기서는 무슨 얘기냐면 이 차 감염을 막아주는 거죠. 자극과 세균을 차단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기대를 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생각보다 그 endo 하시고 나서 그 나중에 술후에 다시 불편감이 생기는 문제를 거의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으로 이제 뭐 제가 그 근관 충전한 EndoSeal 엠티에이를 갖고 충전한 사진들을 좀 보여주는데, 그 이렇게 선생님들이 그 부근관을 많이 채우고 싶은 거는 뭐 sealer도 중요하죠. sealer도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그 EndoSonic을 얼마나 오래 썼냐. 특히 둘째 날, 셋째 날 합쳐가지고 최소 그 열 번 이상은, 근관당 열 번 이상이에요. 그래봐야 백오십 초예요. 그리고 이런 근관 치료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어, 첫날 우리가 말씀드렸는데 동의서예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들이 그 감염이 되게 심했던 치아들에 대해서는 환자들한테 꼭 동의서를 한번 받아야 되고, 특히 이 동의서가 중요한 거는 원인을 잘 모르는데 이가 아플 때 있어요. 그 제가 이제 사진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환자가 하악 칠 번, 사십칠 번이 계속 불편해서 왔어요. 불편해서 어, 자기 너무 아프다. 이거 좀 어떻게 해달라. 신경 좀 죽여주면 안 되겠니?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우식도 아니고 크랙도 아니란 말이에요. 우식도 아니고 크랙도 아닌데 이 치아가 아픈데 이걸 내가 endo를 해야 돼? 어, 불안하죠. 내가 이거 원인을 모르는데 어떻게 치료를 해줘요? 그래서 환자한테 계속 약을 주고 보냈는데 환자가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 partial pulpotomy, 부분 치수절단술을 한번 해봤어요. 진짜 이게 내가 모르지만 치수가 감염됐을 수 있으니까 감염이 됐나 하고 이렇게 열어봤는데 그 pulp horn에서 다 bleeding이 돼요. 어, 사운드하다는 뜻이죠. 네, 멀쩡하니까. 그래서 그 위에 이제 EndoCem을 깔고 뭐 크라운을 이제 하려고 딱 보냈어요. 이제 괜찮으실 거다. 보니까 내가 이렇게 해보니까 펄프도 감염이 안 돼 있고 전혀 문제가 없다. 그래서 보냈는데 그 다음에 안 돼. 환자는 또 똑같아. <laughs> 또 똑같이 불편한 거죠. 어, 그래요? 토미를 했어요. 토미를 했으니까 이제는 당신은 더 이상은 이제 아플 수가 없다. 토미하면서 근관 내에 bleeding 되는 거 다 확인했으니까 이제 이거 이제 아플 일 없다 하고 보냈는데 환자 또 아프대. <laughs> 또 아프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할 수 있는 건 endo를 하는 거죠. 음. 그때마다, 이때마다 우리가 환자한테 신경치료 동의서 받은 거를 보여주면서 원인을 모를 때 이거는 내가 모르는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잘 모르겠다. 이제 얘기는 계속 환자한테 계속 설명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endo를 들어갔는데 느낌이 좀 싸하죠. 뭔가 좀 다른 그림이 나오나요? 예. 그리고 얼마 있다 왔을 때, 자, 보면은 그 fracture인데 root가 사선으로 fracture가 된 경우죠. 사실 우리가 이런 경우까지 예측을 하고 치료를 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정말 오랫동안 너무너무 힘들게 고생을 하다가 결국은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했어요. 근데 이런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항상 동의서에 사인을 꼭 받고 환자랑 계속 얘기를 해야 돼요. 음, 이 치아가 어떤 문제가 있다. 그걸 내가 모를 때는 이 치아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내가 모르겠다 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동의를 하고 잘 따라오는 환자를 치료를 해주셔야 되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삼십 대 초중반의 여자 환자분인데 inlay가 떨어졌다고 왔어요. inlay가 떨어져서 왔다. 내가 보니까 이거 inlay를 다시 하긴 좀 부담스럽고 크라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냥 뭐 크라운 하면 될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사실 좀 약간 불안하긴 하죠. 왜냐하면 inlay가 탈락됐을 때 그냥 inlay가 탈락되는 경우는 사실 없어요. 그 대부분 특히 이렇게 이 급 와동에서 inlay가 탈락됐을 때는 크랙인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다 제거를 했는데 크랙이 아니야. 어, 그러면 이게 세멘이 다 녹은 것도 아닌데 inlay가 빠졌단 말이에요. 이유가 뭘까? 이유가 있는 거죠. 음. 어쨌거나 이제 뭐 딱 했는데 환자분이 아프대요. 이렇게 그 partial pulpotomy를 하고 치수각에서 bleeding 되는 거 확인하고 이제 그 했는데 환자분이 아프대. <laughs> 좀 이상하죠. 이게 왜 아플까? 이게 여기서 실패하는 경우는 없거든요. 거의 저 같은 경우에 partial pulpotomy를 했을 때 실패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환자가 아프다는 거예요. 왜 아플까? 그래서 endo를 해봤어요. 그 이제 그 레진 해갖고 안 되니까 endo를 해봤는데, 아, endo를 해보니까 알겠는 거죠. 그 root fracture가 있었던 거예요. Distal, distobuccal root가 이제 fracture가 사선으로 돼 있던. 그러니까 환자가 사실은 inlay가 그냥 떨어진 게 아니고 뭔가 이제 그 이벤트가 있었던 거죠. 저한테 얘기는 안 하지만 이벤트가 있었던 상태에서 제가 이거를 갖다가 그냥 대수롭지 않게 초진 엑스레이만 보고 probing을 제대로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원인이 명확하지 않을 때는 선생님들이 마취했을 때 꼭 probing을 좀 강하게 해서 혹시, 혹시라도 이렇게 또 다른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서 그 감별을 해주시면 좋고, 그러기 전에 항상 술, 그 endo를 들어가기 전과 endo를 마무리할 때쯤 돼서 다시 한번 동의서를 가지고 환자분한테 양해를 구하고 병소가 좋아지는 걸 확인한 상태에서 크라운을 들어가면 이제 좀 더, 어, 우리가 그 즐거운, 아프지 않다라는 게 환자가 아프지 않은 게 아니라 내가 아프지 않아야 돼요. 내 마음이 편안한 그런 근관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